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현장에서 쏟아지고 있으니까 이런 데이터를 이제 알고 준비하시는 분과 아닌 분들은 차이가 되게 많이 난다는 거죠. 자, 이거 제 인스타그램에 아직 상단에 고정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에스테틱 시장 동향 설문조사라고 해서 지금 이거 원장님들께 질문하는 거예요. 이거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. 그래서 봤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지금도 제 인스타에 있습니다. 가서 한번 쭉 보세요. 수기관리 칠십 퍼센트와 수기관리 삼십 퍼센트, 수기관리 오십 퍼센트와 기기관리 오십 퍼센트. 원장님들이 생각하는 게 다 이런 겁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이렇게 답변을 하셨는데 어떤 원장님이 이제 창업을 앞두신 원장님이 기기는 창업 비용도 너무 많이 높아지고 저는 수기관리로 뭔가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세상이 바뀌었습니다. 수기관리 백 퍼센트를 가는 샵은요, 에스테틱이 아니고 마사지 샵입니다. 그러면 에스테틱과 마사지 뭐가 차이가 나요 싶으시죠? 달라요. 에스테틱과 마사지 샵과 안마 시술소가 있어요. 말 그대로 안마 시술소는 맹인들이 하는 곳이죠. 그러면 우리 분야가 마사지랑 에스테틱이 나는 이유가 백 퍼센트 수기 관리하고 윤곽 관리 하시는 분들은 에스테틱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외부에서 봤을 때는 마사지 샵이에요. 소비자들이 봤을 때, 우리가 봤을 때 에스테틱이지만 마사지 샵입니다. 그러면 왜 이런 마사지 샵들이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, 고객이 봤을 때 우리가 에스테틱으로서 마사지를 하시면 전신관리 얼마 받으시겠어요? 원장님 얼마 받고 싶으세요? 전신관리 했을 때 두 시간에. 네. 원장님이랑 얼마 받고 싶으세요?
십오만 원?
십오만 원? 원장님 어느 정도 받고 싶으세요?
많이 갖고 싶어.
뭐 한 이십만 원 받아야겠죠. 왜냐면 두 시간 동안 내 몸을 갈아 넣으니까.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. 왜냐? 고객들이 봤을 때 상담을 왔어요. 전신관리 두 시간에 얼마예요? 아, 저희 십구만 원입니다. 헉! 이렇게. 그러면 어, 왜, 어, 저희 절대 비싼 거 아니에요? 저희 프로그램이 어떠고 저떠고 하면, 아니 여기 옆에 가면 칠만 구천 원 해요. 구십 분에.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. 고객들은 와 에스테틱으로서의 우리의 마사지를 구분하지 못합니다. 아무리 이해시키려고 해도 이해할 생각이 없어요. 왜냐면 똑같이 누워서 전면 후면 관리 두 시간 하는데 구만 구천 원 대 십구만 원, 십오만 원이라면 납득하지 못하니까 톡 하고 어, 알아보고 올게요. 갑니다. 그 주변에 등 관리 삼만 원짜리 샵 가요. 그래서 에스테틱으로서의 마사지 샵이 지금 굉장히 불리합니다. 절대 가지 말아야 할 길이 수기 백 퍼센트 샵이에요. 이거 가시면 진짜 위험해져요. 그래서 지금은 남들이 외부에서 봤을 때 아, 수기 관리도 하지만 여기는 에스테틱이구나, 그래서 십오만 원 받구나라고 한다면 기계가 붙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납득을 해요. 그래서 이게 원장님들 생각과 지금 상황이 다르지 않더라. 근데 이 똑같은 질문을 소비자한테 설문조사를 내보내봤습니다. 결과가 조금 다르지만 같지만 달라졌어요.
소비자입니다. 소비자. 자, 에스테틱에서 고객님이 받고 싶은 관리를 골라보세요. 뭐 크게 차이 없죠? 근데 우리가 괄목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. 팔 번 보세요. 앞에 한번 볼까요? 원장님들은 아무도 선택하지 않았어요. 제 인스타 가도 아직도 아무도 팔 번 선택하신 분 없으세요. 백칠십오 명 중에 스물다섯 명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지금 엄청난 팁을 빨리 가지고 가셔야 돼요. 우리는 지금 병원하고 우리는 적이죠, 사실은. 피부과랑 늘 싸움이잖아요. 우리 싸움이라기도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는 게 우리 지금 업종인 건데, 병원 시술 후 유지 관리를 런칭을 해주시면 병원과 싸울 일이 없어집니다. 병원 가서 시술 받으시고 우리 샵에 와서 사후 관리 받으세요. 그래서 사후 관리 프로그램 런칭하면 병원에서 봤을 때도 어, 뭐 쟤들 뭐 보톡스 시술 무슨 시술 병원에서 받으세요라고 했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지는 거고, 대신에 병원에서는 데콜테 풀어주고 등 만져주고 얼굴 만져주고 이런 것들을 해주지 못합니다. 그 사후 관리를 저희 쪽에서 책임지겠습니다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가시면 그 고객 수요마저도 유지가 가능하고, 우리 오픈하는 샵 주변에 피부과가 얼마나 많아요. 그들을 적으로 돌려 세우지 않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고객의 마음을 알게 되니까 이제 프로그램을 바꾸셔야겠죠. 그래서 온샘 에스테틱에도 병원 시술 후 사후 관리가 여기 존재하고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현장에서 쏟아지고 있으니까 이런 데이터를 이제 알고 준비하시는 분과 아닌 분들은 차이가 되게 많이 난다는 거죠.